사도행전 15장 1절로 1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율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예루살렘 회의 내용인데요. 네, 사실은 교회의 가장 큰 적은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내부에 있습니다. 선교의 적도 교회 밖에 있다기보다는 내부의 불일치, 분쟁과 분열, 싸움과 다툼으로 스스로 자멸하는 것이 2000년 기독교 역사의 교훈입니다. 역사로부터 배우지 못하면 역사의 어리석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지요. 그래서입니다. 언제나 그리스도인들이 그 많은 논쟁과 분열 때문에 영적인 에너지를 소멸해버려요. 그래서 우리의 능력이 세상과의 싸움, 사탄과의 싸움에 나타나야 되는데 교회 내의 분열과 분쟁 때문에 그렇게 에너지들을 소비하고 그럴 때가 많죠. 그럼 교회에서는 바른 말도 하지 말라는 말인가? 그렇지는 않아요. 교회는 언제나 문제가 생겨요. 지상의 교회는 문제없는 교회가 없어요. 천상의 교회는 완전하지만 지상의 교회는 항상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예요. 바른 말 하는 게 필요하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필요해요.
무조건 교회에 대해서 잘못을 말하거나 목사님의 잘못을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말하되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툼과 싸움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그 좋은 예가 15장이에요. 이 사도행전 15장은 또 하나의 분수령이에요. 매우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든요. 자, 앞에 1차 선교여행 끝났어요. 이 15장 1절에서 16장 5절까지 예루살렘 회의와 그 결과가 지나면 16장부터는 2차 선교여행이 시작돼요. 그 사이에 중요한 선교가 이미 시작되었고 그런 일들이 진행되면서 중요한 결정들이 내려지는데요. 어찌 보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15장의 사도들의 회의의 결과가 달랐다면 아마 기독교의 모습이 달라졌을 거예요. 지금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도 달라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 회의가 그래서 중요한 회의가 되는 것이죠. 자, 1절부터 보시죠. 어떤 사람들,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유대로부터 안디옥 교회로 온 거예요. 안디옥 교회에 왔을 때 바울과 바나바는 1차 선교여행 끝나고 지금 선교 보고하고 좀 쉬고 있는 중이죠. 네. 이들이 와서 안디옥 교회를 흔들어 놨어요. 이들의 주장이 어떤 가르침으로서 주장이 있었냐면, 너희가 모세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도회의의 의제는 뭐냐면, 할례는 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는 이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와 이방인 교회를 승인할 것인가 승인하지 않을 것인가예요. 할례 받지 않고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냐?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 믿은 것을 그리고 구원받았다고 말하는 것을 인정할 것이냐? 아니면 할례 받지 않으면, 이제 할례 받으면 할례만이겠어요? 모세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키고 최소한 할례를 받아야 유대교로 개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게 아니에요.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먼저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믿어야, 네. 예수님 믿고 세례만 받아서는 안 된다. 할례와 율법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안디옥 교회에 내려온 유대인들의 가르침이었어요. 크리스찬이 되기 전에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돼야 되는가? 아니면 할례 받지 않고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 문제예요. 어때요, 여러분? 그럼 우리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고넬료 사건 있죠. 고넬료. 10년 전쯤이거든요. 이미 10년 전에 고넬료의 집에 갔을 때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베드로 사도의 복음 전파를 듣고 오순절 성령 강림과 같이 방언을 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이런 똑같은 역사들이 나타났죠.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함께 갔던 6명의 형제들에게 명하여서 세례를 베풀게 했어요. 이것이 또 발칵 뒤집어져 가지고 왜 네가 할례 받지도 않은 이방인들의 집에 가서 함께 먹고 마시면서 교제하고 했냐? 베드로를 비난할 때, 아, 나도 너희들하고 생각 똑같았는데 문둥이 시몬의 집에 있을 때 하늘 보자기가 내려오더니 먹을 수 없는 것 잔뜩 있었는데 집어먹으라 하더라. 주여, 내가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먹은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거 네가 속되다고 말하지 마라. 이런 환상 3번 입고 고넬료 집에서 사람 와서 함께 가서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 전했더니 할례 받지도 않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래 내가 세례 베풀으라고 했다. 똑같잖아요. 고넬료 사건이 10여 년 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성도들 중에 많은 이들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더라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그 생각을 참 여러분 생각을 깨뜨리는 것이 어렵죠. 그죠? 예. 그래서요. 사람이 자기 생각, 세뇌된 생각들을 깨뜨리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넬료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선교의 역사들을 통해서 교회들이 세워지고 있는데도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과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어요. 큰 다툼과 논쟁이 시작되었어요. 안디옥 교회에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 및 그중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한지라. 여기서 이렇게 싸우지 말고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장로님들에게 이 문제를 의뢰하자. 어떻게 대답할지. 그래서 예루살렘 사도회의가 시작된 것이죠. 그들이 교회 전송을 받고 이제 지도 생각해 보세요. 저 북쪽 안디옥이니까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려면 베니게, 페니케아죠. 두로와 시돈, 그 다음에 사마리아, 올 때마다 걸어왔겠죠? 교회들, 성도들 만나면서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선교 보고들을 한 거죠. 바울과 바나바가. 그러면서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아, 이방인들에게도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었다고 1차 선교 여행의 보고들을 한 거죠. 예루살렘에 이제 도착했네요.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셔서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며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도 선교 보고한 거죠. 네, 선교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하신 하나님의 일이죠. 선교사들의 일이 아니에요. 네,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셔서 행하신 모든 일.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네. 그래서예요. 예루살렘 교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구원을 위한 모든 것인가? 아니면 거기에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만 구원이 가능한 것인가에 대한 문의를 한 것이죠. 바리새파 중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 이제 유대적 사람들이죠. 바리새파니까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이방인 선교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방인들에게 먼저 할례를 받게 하라. 언약의 증표니까. 할례를 받지 않으면 내 백성에서 끊어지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냐. 이런 논쟁들 했겠죠. 이방인에게 할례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마땅하다 이 말은 뭐예요? 1절식으로 말하면 할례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그 말이거든요. 예, 구원받지 못한다. 할례 받아야 되고 모세 율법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려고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예, 자세한 내용은 기록하지 않았지만 많은 토론이 있었어요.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라고요? 많은 토론이 있어야 돼요. 기도하면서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어떤 사도의 권위로 누르려고 하면 안 돼요. 베드로가 내가 수제자인데 하면서 누르지 않았어요. 야고보가 내가 예수님 동생인데 하면서 누르지 않았어요. 교회에 분쟁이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의견이 생기면 함께 모여서 토론하는 거예요. 많은 토론이 있은 후에 7절부터 11절까지 베드로가 먼저 나서서 이야기하고 12절에서부터 바울과 바나바가 이야기하고 13절에서부터 21절까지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서 결론을 내요. 베드로가 뭐라고 말해요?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교회는 의견이 달라도 형제들이에요.
한 가족이에요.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원수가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생각이 다르고 싸움이 생기면 원수가 돼버려요. 이거 참 어리석은 모습이에요. 왜 이렇게 의견이 다르면 기도하고 토론하면서 얘기하면 되는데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 원수 취급하냔 말이에요. 형제들아, 의견이 달라도 형제요 자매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생각은 다를 수 있지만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가족이잖아요. 이 정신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이방인들을 믿게 하시려고 베드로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고넬료의 가정이 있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와 같이 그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증거해 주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셔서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들도 그리고 우리 조상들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느냐. 우리도 율법 다 못 지키지 않냐? 우리 조상들도 율법 다 지키지 못하지 않냐? 우리와 우리 조상들도 지키지 못하던 이 율법의 멍에를 왜 이방인들에게 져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느냐? 결론이에요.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우리도 율법에 순종 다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지 않냐. 예수님 믿고 구원받지 않았냐. 이미 고넬료의 가정에서 10년 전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를 보여주시지 않았냐. 우리도 이방인들과 똑같다. 핵폭탄이죠. 유대인이 이방인과 동일하다는 거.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예. 그래서요. 9절과 11절에 중요한 말이 있어요. 믿음으로 깨끗하게 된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 그 믿음 11절에서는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믿음과 은혜는 모든 차별을 허물어뜨려요. 그래서 그냥 다 평등하게 만들어버려요. 우리 모두가 다 바울식으로 말하면 주 예수로 옷 입었어요. 자, 판사가 판사의 옷을 입었어요. 그 판사의 옷 속에 여자가 들어있는지 남자가 들어있는지 백인이 들어있는지 황인종이 들어있는지 흑인이 들어있는지 한국 사람이 들어있는지 미국 사람이 들어있는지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차이가 있으면 그 재판은 불법이에요. 판사 옷을 입고 있으면 어떤 판사가 판사봉을 내려서 판정을 내려도 그 나라 법이 똑같이 진행돼야 돼요. 판사 옷 속에 들어있는 사람이 남녀가 다르고 뭐 국적이 다르고 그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는데 그 옷 속에 들어있는 사람이 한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중국 사람인지 아프리카 사람인지 차별이 있어야 돼요? 남자가 그 속에 들어있는지 여자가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어도 차별이 있어요? 차별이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차별이 없어요. 그저 예수님 믿으면 모두가 다 형제요 자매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장벽을 허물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동일하게 그 선민의식의 장벽을 허물어뜨리는 거예요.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힘든 일이었을 거예요. 선민사상에 찌들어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핵폭탄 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순서가 듣고, 네, 7절이죠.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다음 믿고, 믿음으로 믿게 하시려고 성령으로 증언하시고 성령 받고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구원받는 것이죠. 이 모든 일에 복음을 듣는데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있어요? 없어요. 똑같은 복음 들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있어요? 없어요. 똑같은 믿음이에요. 믿고 성령을 받는 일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있어요? 없어요. 동일하신 성령을 받아요. 그렇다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구원받는 것도 차별이 있어서는 안 돼요. 할례가 전제 조건이었던 적이 없어요. 율법의 준수가 전제 조건이었던 것이 없어요. 이 모든 일에 복음을 믿고 듣고 믿고 성령 받고 믿음으로 깨끗하게 되어 구원받는 것이 차별이 없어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그 어떠한 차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차별이 없어요. 바른 믿음은 모든 장벽을 허물어뜨려요. 그저 예수님 믿는 것 하나면 형제요 자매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 내의 의견에 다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분쟁하다가 영적인 열정을 다 소멸시키며 오랜 시간 싸우고 다투면서 교회의 어려움들이 진행되지 않도록 오늘 사도행전의 모범에 따라 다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토론하면서 회의하고 또 성령의 지혜를 따라 주시는 의견들로 하나 되어 만장일치로 교회를 다시 회복시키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의 결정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와 의견이 다른 것을 무조건 꺾으려고 하고 고집피워 이기려고 하는 어리석음과 미성숙함이 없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형제와 자매로 존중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복음은 모든 유대적 속박에서 해방시켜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차별과 장벽을 다 허물어뜨리고 한 가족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싸움과 분쟁과 다툼이 있는 곳에 회복과 치유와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 너무나 속 좁게 동서로 나뉘고 남북으로 나뉘고 분열과 갈등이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을 통해서 이 한반도에 하나됨과 평화와 통일의 물꼬가 열릴 수 있도록 이 민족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